둥가둥가.
약간 기가 점점
빨렸어요. 이제 저는 그냥 춤 잘 추는 사람이 좋나 봐요.
진짜 평소에도 춤을 얼마나 많이 추는지 사유가 진짜 깊은 거야. 그 마인드가 너무 멋있고.
사실 20살 때부터 청룡 트로피를 받는 게 제 꿈이었습니다. 혼자 수상
안녕하세요. 한 명인데요.
한 분이요?
네.
아니, 오늘 반가워요. <laughs> 혹시 자리 어디세요?
아, 그니까요. 저 자리.
몇 층이세요?
저 스탠딩은 안 가고 싶어 가지고.
저도요.
네.
진짜 후회 안 하고. 진짜 일단 잡아야 돼.
저 브라트 때는 진짜 가까이 제가 사실 밤샜었거든요.
네. 네네.
이자카야 있잖아요.
아, 이자카야 가셨어요?
네, 갔다 왔어요.
대박.
네, 당 떨어질 때 나 보거든요.
네. 음.
브이로그를 진짜 많이 봤거든요.
아,
뭐지, 사장님 것도 보면서 너무 재밌었어가지고.
네.
근데 요즘 저는 또 방향성에 대한 고민도 하고 있어요. 제 채널의 정체성이 팬 브이로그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
네.
그냥 덕질이 제 일상이니까 올렸는데, 네. 그래서 고민이에요.
저는 일상 브이로그가 조금 더 재밌어요.
<laughs>
아, 진짜요?
사실 타로 그런 것도 좋은데 저는 일상이 너무 좋아요.
네.
그 얘기를 너무 하고 싶었었는데.
아, 진짜요?
맞아요.
너무 감사해요.
그 브이로그를 시작하면서 막 엄청 브이로그 보니까 되게 억지로 자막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. 맞다. 어떡하냐고. <laughs> 너무 힘들다. 근데 내 콘서트 브이로그 사람들이 기다리는 것 같다. 어떡하냐고.
H, 맞아요. 역시.
되기 전.
14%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어딨노?
라이즈. 말 전해주고 싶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정국아! 정국!
그대는 선물입니다. 하늘이 내려
아, 잠깐만, 근데 좀 미안해. 나와줄래? 나
그대는 선물입니다.
안 된다고.
그대는 선물입니다.
결제 중입니다.
이 여행의 벽을 아까 여기서
일단 그러면은
풍경보네 막 이런 카메라로 찍고.
Thank you.
사파.
We
How much one? Dollar, dollar. Okay, let me count here. Dollar, okay.
700. 28달러면 4만 원이야. 이게 한 4만 원 돈이고. 그러면 우리 만나시는 거 아니에요? 한 끼라도 네가 좀. 응?
먹는구나. 아침을 먹어요.
아침 먹어버릇하면 또 아예 안 먹어?
이렇게 우리가 간다. 그럼 좀 기다리지. 근데
시간이 벌써 3시네. 가자, 태워줄게.
저 앱을 불렀습니다.
오, 맞나? 그래, 뭐 같이 단 벌지 마.
봉투가 필요하세요?
여기 진짜 맛있어.
김밥이랑 라면 다 오랜만에. 난 심지어 한 번 쓰다가 끄는 건데도 괜찮아가지고.
돈 못하겠어요. 돈 내야겠어.
응. 성격 좋다.
집까지 길어봤자 30초지 뭐.
H.O.T. 웨딩 크리스마스. 아름답게 아, 진짜 몰라요?
들어봐야 될 것 같아. 솔직히 수록곡을 들을 만큼 좋아하는.
진짜? 그 노래 근데 유명한데.
아, 안 된다. 아, 카톡 안 된다.
나는 생각나는 건 있는데 다 2D 캐릭터라 공감을 못 받을 것 같아.
그러니까. 아니요, 그런 거 해줘요.
제발 해주세요.
그런 거 해줘. 그런 거 해달라고. 그래서 이렇게 넓힌 거야.
맞아, 설명 어떤 거에 꽂혔는지.
어떤 점에서 가능한지.
그러면은 그 숙연해지는 그게 웃기단 말이야. <laughs>
반응 잘해드릴게요.
혼자서 갑자기 여태까지는 우리 다 같은 사람이었는데 갑자기
갑자기 거리감 느껴지는.
아, 그거 십적 포인트다.
<laughs>
이렇게 해주세요.
아, 2D, 아.
이러면서.
그리고 방금 또 뭐 하자고 했지? 또 죄송해요.
아니 그 전광판이 진짜 에바던데요?
그러니까.
그 진짜 거기 앉아있던 사람들 다 욕했어요. 저희 그리고 뻑큐하고 사진 찍었어요.
마에스트로 무대도 되게 좋던데 이번 마마에서. 그러니까 스케일 있게 저렇게 해줘야지 이러면서. 아.
너무 배고프다.
정말 행복해요.
남친 것처럼.
네. 지금 대상이 다 다른데 너무 좋아.
바코드를 찍어주세요. 더, 더, 더하기.
이걸로 주세요.
저는 이거 할게요.
저도 이거 드릴게요.
아, 방콕에 안 진짜 네. 근데 그건 뭐. 하나랑 레몬 치즈케이크 하나 가져갈게요. 우와, 귀여워. 따라라. 오, 랄라.
선물은 그럼 결국.
아, 네네.
아, 웃겨. 무슨 식감일까? 머랭?
뭐래? 아, 크림 아니에요?
아, 진짜요? 그냥 크림 아니고?
근데 안 녹나?
크림?
끝나면 말해주세요.
또 뭔가 찍고 있으니까. 그리고 못생겨지면 또 보고 오자.
아,
오!
아, 너무 괜찮은데요?
기다려! 찍어.
먼저 들어오는 사람? 먼저 들어오는 사람?
엎드려 있는 애가 힘들다. 나도 같이 이렇게 건강해라. 하면 돼. 우와! 귀여워, 귀여워. 와와와와. 됐다 됐다. 둥가 둥가 둥가.
맛있어요. 완전 맛있어요.
좀 단단한 만족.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살기게 올라운더 같은 느낌.
아, 그런 거요?
아,
근데
그리고 저는 의도한 게 아닌데 둘 다 머리가 그러니까 제 간식은 기분이 아, 왠지 이 아저씨 옛날에 남자일 때 되게 섹시한
아, 누구야? 했더니 아니.
뭔가 다 느낌이 묘하게 비슷해요.
일본인 옆이잖아요. 한국사 배울 때 진짜 이순신.
맞아.
진짜 세종파. 저 이순신파.
저도 무관. 그래서 제가 뺐어.
그 영화 미술하는데 허준 아저씨랑 그 영화 찍었는데 아침마다 막
약간 텐션이.
입후보 멘트와 함께 씨가 사라졌는데.
계속 멘트가 달라져.
와, 축하합니다. 팬들의 주인공이죠.
축하드려요. 그럼 2023년 올해 노래의 주인공은? 올해 우리가 사랑한 K-pop 아티스트에게 주어지는 상. 여러분 즐거우셨나요? 네.